안녕하세요, 유튜브 친구분들, 달동네 먹방의 비제이 용갈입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도 힘내세요. 힘내라 대한민국 화이팅! 오늘은 교촌 레드 콤보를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윙, 날개, 다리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시원하게 맥주를 한잔 먹으면서 짠하겠습니다. 건배하시죠. 짠! 아. 자, 다리를. 음. 확실히 짭짤하고 매콤하면서 다른 브랜드하고는 달라요. 가격이 비싼 이유가 있겠죠. 솔직히 모든 브랜드를 다 먹어봤지만 교촌이 전 탑이라고 생각합니다. 교촌을 광고하는 건 아니지만 제 입맛엔 그래요. 자, 건배하시고요. 우리 형님, 누님들, 유튜브 친구분들, 짠! 자, 다리를 먹었으니까 날개를 먹어, 날개를 먹어보도록 할게요. 음, 달짝지근하고 매콤하고.
단무지 빠지면 안 되겠죠? 음, 상큼합니다. 입안이 개운해져요. 자, 다음에는 다리와 날개를 먹었으니까 몸통인가요? 네, 몸통. 몸통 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Wing, body, 네, 날개 이렇게 되겠죠? 정말 너무 맛있어요. 여러분들 오늘 저녁 교촌치킨 어떠세요? 레드 콤보 강추드립니다. 아, 음, 모든 뼈를 드실 때는 이렇게 깔끔하게 발라 드셔야 돼요, 여러분. 남기시면 안 됩니다. 자, 단무지 하나 더 먹어주고요. 음, 식초 깔끔하게 소화를 돕죠. 자, 다 같이 여러분들 한잔 하시고요. 위하여! 아, 시청해주신 우리 네트, 우리 유튜브 여러분들, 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레이디스 젠틀맨 여러분들 항상 파이팅 하시고 힘내라 대한민국, 여러분들 하시는 일 모두 번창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비제이 용가리 달동네 먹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